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까지만 해도 세상 역사에 대한 낙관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종교계는 지구가 향후 천년 동안 평화와 번영을 구가한 뒤 재림이 있을 것이란 장밋빛 교리에 심취했고, 이는 급격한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뒷받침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사람들은 인간 안에 있는 악마적 본능을 목도했고, 과학기술이 대량 살상 기술로 전용되는 참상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수십 년이 지나오는 동안 세상 역사에 대한 낙관론은 종적을 감추고 비관적 전망이 지배합니다. 자원은 급격히 고갈되고 있고 극심한 환경 문제는 대책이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번영의 때에 유지되던 국가 간의 선린과 호의관대는 냉정한 이해타산에 의해 손바닥 뒤집듯 뒤집어집니다. 누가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모르는 문화와 사상과 철학의 유행들은 가랑비에 옷 젖듯 사람들의 사상을 바꾸어 버렸습니다. 남의 일에 무관심한 듯 하면서도 쉽게 흥분하며 정의로운 듯 하면서도 폭력적인 예수님께서 세상 끝에 있을 일에 대하여 예언하신 말씀들을 주목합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끝은 아직 아니니라. 재난, 재앙, 전쟁, 범죄, 파괴, 고갈. 난리와 난리가 잇따르겠지만 이러한 완력이 세상을 끝내지 못합니다. 세상을 끝장내는 것은 완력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서야 끝이 오리라. 천국 복음이 대체 무엇이기에 그것이 전파될 때까지는 어떠한 난리가 나도 세상이 끝나질 않습니까? 왜 세상을 끝내는 것이 물리적 완력이 아니고 말로 이루어진 복음입니까? 그것이 무엇이기에 재림의 때에 그것을 들었고 이해했던 모든 족속들이 땅을 치며 통곡합니까? 왜 살리겠다는 복음, 기쁜 소식이 거절되고 있습니까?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불법을 사랑함으로 이익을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끝나는 것을 반대할 것입니다. 복음을 반대하는 정신은 세상을 사랑하는 정신에서 나옵니다. 그것은 저 거대한 적그리스도 세력이나 음모론에 나오는 비밀 결사 단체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저 공부하고 회사 다니는 평범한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는 정신을 가질 때 얼마든지 복음을 반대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인 동시에 시험하는 기별입니다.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이른다는 말은 모든 민족에게 선택의 시험지가 배부된다는 말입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있는 동안에는 결코 정답이 써지지 않는 시험 문제. 세상을 끝낼 시험하는 복음의 정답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진짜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한 무리가 이 정답을 다 써내려갈 때 또 다른 무리가 오직 믿음의 간판으로 계명을 무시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불법을 가릴 때 그제서야 끝이 오리라.